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아직 함진규티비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서 함진규티비를 응원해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까지만 해도 수소는 경제의 넓은 부분을 탈탄소화하고 가정 난방까지도 가능하게 하는 차세대 에너지로 주목받았습니다. 저탄소 수소에 대한 일반적인 시나리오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까지 연간 팔억 톤까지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는 전 세계 넷 제로 에너지 구성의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이 중 대부분은 그린 수소인데요. 그린 수소란 생산 과정에서 탄소를 전혀 배출하지 않는 경우를 이루는 청정 수소를 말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를 통해 생산된 전기를 사용하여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를 얻는 것이죠. 물론 수소 수요량을 백 퍼센트 그린 수소로 충당할 수 없으므로 일부는 그린 수소보다는 청정도가 좀 떨어지는 블루 수소로 채우게 됩니다. 블루 수소는 천연가스에서 추출하는데 이때 발생하는 탄소를 날려보내지 않고 포집해서 영구 매립하는 방식으로 생산됩니다. 수소 생산은 규모도 규모이지만 한정된 시간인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해야 하므로 시급성을 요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의 이천이십일 년 탄소 중립 시나리오에 따르면 탄소 중립 이공오공이라는 목표를 달성하자면 이천삼십 년까지는 연간 약 칠천만 톤 그린 수소를 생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유럽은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만 톤이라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전 세계는 수소 시장의 성장성에 들썩였습니다. 당장은 물을 분해해서 수소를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경제성이 낮지만 기술 개발이 이어지면 곧 단가가 떨어질 것이라는데 너도나도 배팅했습니다. 내노라 하는 에너지 기업들은 서둘러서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수전해 장비 제조업자들은 생산 확대와 가격 인하를 약속했습니다. 각국 정부는 막대한 보조금을 약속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정부는 십 년 내로 그린 수소 생산 단가를 육분의 일 이하 수준인 킬로그램당 일 달러까지 끌어내리겠다는 수소샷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 이듬해인 이천이십이 년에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 수소 생태계에도 각종 혜택 보따리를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밝은 미래를 향해 도약하던 수소경제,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시간이 지날수록 회의적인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생산 단가가 높은 데다 관련 인프라 구축이 더디자 수소경제에 대한 실망감이 커지고 있는 것이죠. 영국의 세계적인 경제지 파이낸셜 타임즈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우후죽순으로 발표되었던 첫 단계 수소 프로젝트들이 높은 비용으로 인해 실제 추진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이유와 미국 정부는 보조금으로 수소경제를 촉진하려고 했지만 지난 일 년 동안 이렇다 할 진척은 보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프로젝트 비용은 오히려 증가했고 보조금은 아직 필요로 하는 만큼 제공되지 못한 것이죠. 수소경제의 확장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느려지면서 이천삼십 년 목표는 이제 물 건너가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수요 전망치는 자꾸 쪼그라들어 파이낸셜 타임즈는 연 삼억 오천 톤 미만으로 예상했습니다. 당초 예상치인 팔억 톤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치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재생에너지를 통해 생산된 진짜 청정 에너지인 그린수소 생산 단가가 수소 투자 붐이 수년간 이어진 지금도 여전히 킬로그램당 사 점 오에서 육 점 사 달러로 높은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물가 상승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해조를 설치하고 거기에 전기를 통과시켜 수소를 만들어야 하는데 설치비, 전기료, 인건비 등이 모두 최근 이, 삼 년 새 급등했습니다. 특히 재생에너지 단가는 지난해 두 배가량 뛴 지역이 적지 않습니다. 고금리 시대가 도래하면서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금융 비용도 급증했습니다. 단가가 쉬 떨어지기 어려운 구조인 것이죠. 현재 그린 수소로 전기를 생산하면 메가와트당 이백 달러가 듭니다. 반면 미국에서 천연가스를 쓰면 팔 달러밖에 들지 않습니다. 원자력 발전은 사십 달러, 천연가스를 개질해서 만든 그레이 수소는 팔십육 달러입니다. 그레이 수소를 이용하는 회사가 그린가스로 갈아타려고만 해도 메가와트당 백십사 달러씩 더 지출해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극저온에서 액화하거나 질소를 결합해 암모니아로 만드는 보관, 운송 비용까지 포함하면 훨씬 비싸집니다.
그러나 현재 기술력으로 충분히 단가가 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수소의 가능성 자체를 평가절하해서는 안 됩니다. 장기적으로 수소는 여전히 탄소 중립을 달성하려는 인류가 꼭 활용해야 할 꿈의 자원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이죠. 수소는 다른 친환경 에너지와는 달리 친환경 전기를 저장하는 배터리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풍력, 조력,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 활용이 늘어갈수록 수소의 역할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태양광이나 풍력발전 같은 재생에너지들의 가장 큰 단점은 간헐성인데요. 전기 생산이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고 날씨에 따라 들쑥날쑥한다는 것이죠. 전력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안정성인데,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이 안전한 전력 운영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재생에너지의 확대를 위해서는 보급도 보급이지만 이처럼 불규칙한 일사량과 풍속에 따른 재생에너지의 변동성을 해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을 극복하기 위해 그동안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어 왔지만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는 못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최근 국내 연구진이 재생에너지의 변동성을 보완하기 위해 활용하는 그린 수소 시스템의 효과성 입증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재생에너지의 잉여 전력으로 탄소 배출 없는 그린 수소를 생산하고 적기 활용을 통해 변동성을 보완하는 피투지 기술, 즉 전기에서 수소 또는 메탄가스로, 가스에서 다시 전기로 변환하는 기술을 제시한 것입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연구진은 잉여에너지의 에너지 변환과 저장에 용이한 그린 수소가 태양광, 풍력을 조합한 재생에너지 전력망의 변동성 극복에 가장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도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재생에너지 전력망에 필요한 그린 수소 시스템의 최적 규모를 도출하고 효용성을 검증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이 모델은 태양광, 풍력의 전기 생산량이 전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제주도의 기상 데이터와 전력 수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이천삼십 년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 이십일 점 육 퍼센트 목표에 발맞춘 그린수소 시스템의 최적 규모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모델을 활용한 시뮬레이션 결과 태양광을 단독으로 활용할 때는 배터리, 풍력만 활용할 때는 그린 수소가 가장 효과적인 변동성 극복 방안으로 도출됐습니다. 하지만 태양광과 풍력을 균등하게 조합할 경우에는 그린 수소를 활용할 때 가장 높은 경제성을 보이고 전력 공급의 손실도 가장 낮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린 수소가 탄소 중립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과인 것이죠. 수소가 꿈의 에너지로 불리기는 하지만 모든 문제를 풀어줄 만능 열쇠가 되기를 바라서는 안 됩니다. 지나친 장밋빛 전망은 수소 프로젝트의 옥석을 구분하기 어렵게 만들어 수소경제 도래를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수소경제 이 점 영 시대를 여는 것은 수소 활용 효과를 극대화하는 사용처를 찾는 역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함진규의 사 차 산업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